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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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그거 아닌가 봐. <laughs> 그런가 그쪽이군. 예. Yeah. 아, 그쪽인가? 아, 본캔인가? 오! 오! 오, 나이스 리체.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
와, 맞다. 아, 나이스. 던져, 던져, 던져. 와.
어?
이게 언제, 뭐야, 뭐 날라왔는데?
뭐야, 비행 어디로 갔어?
그러다가 당신이 혼나줄 수도 있는데.
아, 오, 뒤에, 뒤에, 뒤에.
Surprise, motherfucker.
<laughs> 어, 죽었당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나 설마 했는데 진짜죠?
사요나라. 아, 리첼, 리첼 사랑해요. 와! <laughs> 죽었어. 리첼이 멋지게 짠 하고 걸어왔는데 <laughs> 메이빙 궁 맞고 죽었어.
그죠?
어, 클리브 그때 등장한 클리브. 와. 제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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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기다,
오,
당신도.
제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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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기다. 아, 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야, 야, 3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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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명. 아, 대박이요. 아, 마틴 좋아요. 아, 씨.
쭈빼기. 쭈빼기.
씨발. <laughs>
어디서 갔어?
어, 철거반에 막 탔어. <laughs> 샬럿 철거반한테 뚝배기 터짐.
뚝배기 그거 같거든요?
토마스 이글 방.
어? 왼쪽!
여기 휴톤 있어. 오씨, 깜짝아.
그런 공톤인가?
어, 공통 같아. 좆됐다.
Surprise, motherfucker.
와, 소리판에 다 깎아버렸어. 어떻게 이렇게 간지날 수가 있는 거야? 도망가야 되겠네.
어, 이걸 온다, 이걸 온다, 이걸 온다, 이걸 온다, 이걸 온다. 살려줄게, 내가. <laughs> 목숨은 살려드릴게. 아예 살려드린다 했는데 또 뭐 왔구만. 오면 어떻게 된다? 죽는다. 죽는다.
휴톤이 안 보여. 휴톤 안 보여가지고.
휴톤 뒤에 있었어. <laughs> 개웃.
오뚜기 준비! 오뚜기 발사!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
웃겨. <laughs> 히익 히익. 아이, 미친. <laughs>
방금 엄청 웃겼다.
히익 히익. 한 번만 찌르게 해줘, 제발. 돌격.
아, 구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
던져낸 파이터.
어딜 도망갑니까? 어? 나 안 잡히네? 안녕?
맞아볼래?
개새끼야! 없어. 야, 마무리해, 빨리!
아,
어? <laughs>
내가 뭘 가져왔나. 아니,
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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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박 아프다. 뛰어버리기.
들어가?
오케이, come on.
나 못 튀긴 한데. 뒤에.
킬 먹었어. 아씨.
아니, 잠깐만.
응, 안 돼? 배달이요.
저쪽에 피터 있어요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여기 피터.
바로 갑니다. 갑니다.
어? 빗나갔어. 짤. <laughs>
내가 자를게요.
빡!
안녕하쇼.
한 번만 잡기.
앞으로 갓! <laughs> 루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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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스. 빠하!
갑니다.
나이스.
빨리 도망가. 왜 이러시나. 아, 네.
목표를 포착했어. 아, 탱커들이 딜러 킬 다 뺏어먹네?
냠냠.
<laughs>
아, 네.
걸렸어. 아! 누워서, 누워서.
진짜 여기서 뜨네?
개꿀. <laughs> 한조 대기 중.
Oh no, oh no, oh no, oh no, oh no.
어?
어? 괜히 쏜 것 같다.
저기. 아.
프리디야 잡어!
어떻게 돼가고 있어요? 아, 내가 조금이라도 빨리 보여.
엄마 아파, 씨. 살았다! 오!
어?
오! 오! <laughs> 어, 신컨, 와, 신컨, 씨.
Yes.
와, 노정노 9kill. <laughs>
누군가가
난가? 아!
어?
어? 협조, 감사.
나 다시 살아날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체력해서 먹었거든. <laughs>
죽일 잘했네.
죽일 잘해.
<laughs>
<laughs> 죽일 잘해.
어? 봤습니까? 노정노 9kill? <laughs>
재미없게.
걔 오지는디?